안녕하세요, 시청자님.
아, 네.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전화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어떤 게 고민이신가요?
네, 제가, 한, 3억 정도를 투자해가지고, 한강변 쪽에 있는 한 20평대 아파트 재건축 좀 하는 거, 그런 걸 좀 매수할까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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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아보니까 송파구 풍납동에 한강 극동 아파트가 있는데, 예, 거기 한 24평 정도가 지금 6억 5천 정도 부르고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거기 이제 전세로 한 3억 5천만 원 정도 한다고 하니까 한 3억 정도만 투자하면 매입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이제 투자를 해도 좋을까 하고 이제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3억 정도의 여유 자금을 가지고 지금 투자를 생각하시는 건데요.
네, 네, 네,
이제 재건축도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을 이제 고려를 하셨고 서울시 송파구 풍납동에 있는 한강 극동 아파트 소형 평수 보고 계십니다.
네, 네,
저희가 그러면 향후 투자 전망 같이 살펴볼게요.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예, 3억 가지고 한강변 아파트 지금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 요즘 많이 이제 보이고 있는데요. 우선 이 한강 극동 아파트 입지를 한번 볼게요. 우선 잠실 지역에서 가깝죠?
네,
바로 또 한강 극동 아파트에서 바로 나가면 한강 공원을 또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만 지금 이 재건축을 바라보고 가신다고 하시는데 재건축은 앞으로 한 15년은 기다리셔야 돼요. 여기는.
아, 아, 네.
예? 예, 물론 지금 이제 3억 정도 투자하셔가지고 요거 매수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잠실 지역, 그다음에 여기 그 강동구, 예, 계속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고 또 둔촌 주공 아파트도 재건축도 내년부터 입주를 하고 9호선 라인도 연장되고, 예, 상당히 이 지역 전체가 앞으로 개발이 많이 되는 지역이고 그래서 이 극동 아파트가 예전에는 가격이 거의 안 오른 동네예요. 바로 이 서울 아산병원 바로 옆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들어서 이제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네.
왜? 이 잠실 지역이라든가 강동구 지역에 있는 아파트들이 이 극동 아파트 그 이상으로 지금 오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에 안 오르다가 이제서 아, 나도 올라야 되나라는 이 생각으로 지금 계속 오르고 있는 지역이죠. 그리고 26평 정도 전세가 3억 5천, 매매가가 뭐 한 6억 5천 정도 한다고 하지만 3억 정도 투자해서 한강변에 있는 아파트 이렇게 매수하기가 쉬운 데는 없습니다. 특히나 이 송파구 풍납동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풍납동 지역도 좋은 그 시설들이 많이 들어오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매수하시면은 한 5년 이상 갖고 갈 거다고 이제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은 매수하는 거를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여기서 마무리 짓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